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라이브 문을 엽니다. 기울어진 운동장을 바로 잡겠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옥탑방 생활을 마치고 강북 지역 집중 투자를 언급하며 썼던 표현입니다. 남은 임기 동안 강남북 격차가 얼마나 줄어들지 기대도 되고 한편으로는 한 달간 옥탑살이를 안 했으면 이런 계획이 안 나왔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이번 주 목요일은 전국에 태풍 소식이 있습니다. 8월 20일 뉴스라이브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주민들이 머리를 맞대 현안을 찾고 복지를 실천하는 광진구 마을계획단이 1호 사업으로 물놀이터를 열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와 관련된 토론회에서 법 개정부터 수거용기 개선, 현장의 목소리까지 다양한 의견들이 제기됐습니다. 휴게시간 증가와 정부 지원 등으로 올해 서울시 아파트 경비원의 대량 해고는 없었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무더위 쉼터로 개방한 한방 건강증진센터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간단한 건강점검과 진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광진구 주민들로 구성된 마을계획단이 1호 사업을 열었습니다. 바로 어린이 물놀이터였습니다. 기획부터 운영까지 마을계획단이 도맡아 하며 주민에 의한, 주민을 위한 복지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조성엽 기자입니다.
물총을 쏘고 워터 슬라이드를 내려오고 내리쬐는 뙤약볕은 아랑곳하지 않은 지 오래입니다. 아이들이 지르는 환호성만큼이나 오늘 하루는 즐겁기 그지없습니다.
미끄럼틀 3번 타고 저기서 물총놀이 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아이들이 놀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광진구 마을계획단이 조성한 어린이 물놀이터 현장입니다. 지난해 구의삼동과 중곡사동 주민들로 구성된 마을계획단은 주민만큼 동네를 잘 알 수 없다는 자부심으로 마을의 의제를 발굴했습니다. 그 결과 33가지의 의제를 찾았고 마을 총회를 열어 10가지 주요 의제를 선정했습니다. 물놀이터는 마을계획단의 1호 사업으로 계획부터 운영까지 도맡았습니다.
추억을 쌓기 위해서 부모들도 요새는 뭐 직장 생활하다 보니까 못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걸 계획해가지고 애들한테 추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저희가 마을계획단을 계획한 겁니다.
물놀이터 예산은 주민들이 직접 공모에 참가해 시비와 구비 등 200만 원을 지원받았습니다.
올해부터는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비가 일부 지원이 되고 해서.
마을 계획단은 물놀이터 조성 외에도 마을 총회에서 가장 시급한 과제로 꼽힌 환경정화 캠페인을 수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 다음 달엔 구의삼동 주민센터 내 마을 카페를 열어 주민들을 맞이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조성엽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불법 처리 논란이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이 개선 방안 마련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법 개정부터 현장에서의 문제, 시스템 보완 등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음식물 쓰레기를 수거하면서 같이 회수돼야 할 납부 필증이 그대로 버려집니다. 음식물 쓰레기 수집 운반 차량이 뻥튀기 돼 해당 자치구에 보고되기도 합니다.
3,800톤. 네, 지금 감사과에서 지금 다 이제 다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불법 처리 논란이 지속적으로 일고 있는 가운데 대형 음식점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개선 방안을 위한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먼저 다량 배출 사업장의 의미 재정립, 자치구별로 다량 배출 사업장을 지정하는 규모가 달라 수집 운반 처리 비용이 증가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영리 목적 사업장은 발생 억제 사업장으로 지정해 통합 관리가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
의도적 배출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영업 목적으로 했을 때. 영리 목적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더 내서 버릴 수가 있다. 발생 억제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봤을 때 영리 목적 사업장은 발생 억제 사업장을 지정 통합 관리하는 게 맞다. 면적이나 업종하고 상관없이.
수거 용기에 대한 문제점도 지적됐습니다. 플라스틱 용기를 사용해 음식물 쓰레기를 수거하다 보니 정확한 계량이 어렵고 중간에 무단 투기 등의 문제도 발생한다는 것. 탱크롤리 등을 이용하면 쓰레기의 양을 정확히 파악할 수 있고 무단 투기도 방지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또 음식물 쓰레기 수집 운반 차량에 GPS를 장착해 이동 경로의 투명성도 확보하자는 아이디어도 제시됐습니다.
갖고 많이 수거해서 그 필요 없는 양을 어떻게 처리해야 됩니까? 한 통씩 한 통씩 외부 농가에 재위탁을 하는 거죠. 폐기물 재위탁을. 한 통씩 내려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임의적으로 처리가 가능한데, 그래서 저희들이 계속 요구를 한 게 그 다량배출 사업장도 전용 차량, 탱크로리 같은 전용차로 수거해야 된다.
일선 현장에서의 문제점도 지적됐습니다. 사업주는 스스로가 배출한 쓰레기의 양을 알고 있어야 하지만 대부분 그렇지 않다는 것. 이럴 경우 법적으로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렵다는 것입니다. 또 자치구의 단속 인력 부족 또한 어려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실제 그거를 부과하는 자치구는 별로 없습니다. 얼마 전에 한 구청에서 좀 그거를 했다가 좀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0.2명이 담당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량 배출 사업장 관리가 하나의 자기 많은 업무의 한 분야지 그것만 전담을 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한편 서울시는 이날 토론회에서 제시된 다양한 의견을 향후 시책에 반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정부 정책에도 녹여낼 수 있도록 환경부에도 건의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최근에야 비로소 원구성을 마친 마포구의회. 오늘은 이필래 의장 연결해서 의회 운영 방향에 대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8대 마포구의회 전반기 의장이 되셨습니다. 먼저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제가 8대 마포구의 전반기 의장으로 당선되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제가 의장으로 선출될 수 있었던 것은 생산적이고 깨끗한 의회상을 기대하는 구민의 열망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구민 여러분의 성원에 감사드립니다. 저는 앞으로 지방분권과 지역발전이라는 시대적 소명에 부응하며 오로지 구민만을 바라보고 구민의 행복을 위해 묵묵히 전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마포구의회는 원구성을 두고 의원 간의 갈등이 많았던 게 사실이죠. 이 우여곡절 끝에 원구성이 마무리됐는데 갈등은 좀 봉합이 된 겁니까?
네. 네. 지난번 상임위원회 구성 문제로 갈등이 있었으나 우리 모두는 마포구민의 대변자이며 마포구의 발전이라는 공동의 목표가 있습니다.
네.
저는 당파를 떠나 의원들이 생산적인 의회 활동을 펼쳐나갈 수 있도록 최대한 뒷받침을 할 생각입니다.
의장 선거로 본회의가 시작됐지만 또다시 파행이
예.
또한 개인적인 이해관계를 떠나 대승적인 차원에서 상호 협력으로 상생하는 의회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상임위원회 위원들의 의사진행발언 회의를 진행해야 한다 말아야 한다로
예.
저는 마포 구민을 위한 일이라면 어느 누구라도 만나 대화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많은 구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의회 기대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집행부와의 관계 설정이나 임기 동안 바라는 의회상이 있을 것 같은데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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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포의 발전을 위해서는 의회와 집행부가 상호 긴밀한 협치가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의회가 단순히 집행부에 대한 거수기 역할만을 할 수는 없습니다.
예.
감시와 견제라는 의회 본연의 책무를 다하며 쓴소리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네.
지난 지방선거에서 민심은 변화를 선택했습니다. 지방정부는 민생을 해결했고 미래를 준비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 새로운 비전과 대안을 제시해야 할 것입니다.
예.
저는 임기 동안 일 잘하고 청렴한 의회상을 정립하여 지역 주민의 요구에 부응하는 건강한 의회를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네.
또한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 도움이 필요한 곳이면 어디든 달려가서 그들의 힘이 되는 정책을 펼쳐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자, 이 원구성의 잡음은 있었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청렴하고 건강한 마포구의회 기대하겠습니다. 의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포구의회 이필래 의장 연결해봤습니다. 최저임금 인상 때마다 거론되고 있는 아파트 경비원 감원 문제. 최저임금이 가장 큰 폭으로 올랐던 올해 실제로 서울에서는 얼마나 많은 경비원들이 감원됐을까요? 수치를 살펴보니까 줄어든 경비원은 극소수였습니다. 대신 무급 휴게 시간이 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살펴봅니다. 2018년 최저임금 7,530원. 지난해에 비해 16.4% 올랐습니다. 하지만 우려와는 달리 올해 아파트 경비원 대량 해고 사태는 없었습니다. 서울노동권익센터가 밝힌 자료에 따르면 조사된 서울시 아파트 3,425개 단지 가운데 올해 경비원이 줄어든 곳은 169개 단지, 5.2%입니다. 감원된 경비원 수는 전체의 1.2%인 302명입니다. 인력 감축은 적었던 대신 급여를 주지 않는 무급 휴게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지난해 경비원들의 하루 평균 휴게 시간은 7시간 18분이었지만 올해는 7시간 57분으로 늘었습니다. 경비원 평균 임금은 지난해 161만 7천 원에서 올해 175만 3천 원으로 8.4%, 즉 13만 6천 원 인상됐지만 최저임금 상승률 16.4%에 비하면 절반 수준입니다. 무급 휴게 시간을 늘려 임금 인상폭을 최소화한 겁니다. 이와 함께 올해 정부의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도 경비원 감원폭을 줄이는 데 일조했다는 분석입니다. 하지만 무급 휴게 시간 연장도 한계가 있고 정부의 내년도 일자리 안정자금도 불확실한 상황이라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내년도 경비원 해고 사태는 여전히 외줄타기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용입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최저임금이 역대 최고폭으로 올랐던 올해 서울 지역에서 우려했던 경비원 대량 해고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꼭 이를 긍정적으로만 바라볼 수는 없을 텐데 풀어야 할 숙제는 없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서울노동권익센터 관계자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박정우 연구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이 감원된 경비원 비율이 1.2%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 경비원들의 고용이 보장됐다 혹은 고용 환경이 나아졌다고 볼 수 있는 겁니까?
작년 최저임금이 16.4% 올랐지만 저희 조사 결과에 따르면 서울시 아파트 경비원은 단지당 0.09명 줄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예.
대량 해고가 일어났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당사자들 인터뷰에 따르면 올해 최저임금 영향은 휴게 시간 확대와 일자리 안정자금에 의해 흡수된 것으로 해석됩니다.
예. 예.
다만 현장에서는 내년과 추후에 대한 우려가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예. 그러니까 그나마 짜내서 무급휴게 시간도 늘리고 또 정부 지원이 어느 정도 대량 해고를 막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런데 내년도 최저임금 인상폭도 발표됐습니다. 두 자릿수인데요. 아파트에서는 더 이상 늘릴 휴게 시간도 없다는 곳도 많은데 그럼 내년도 경비원 고용 환경은 어떻게 달라질 거라고 전망하시는지요?
예, 올해와 다르게 내년에 일자리 안정자금이 중단되고 휴게 시간이 더 이상 늘리지 못한다면 아파트 주민들의 불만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예.
특히 영세하고 오래된 아파트는 관리비 증가와 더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불만의 목소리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예. 예.
이러한 불만은 경비원 고용에 나쁜 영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예. 아무래도 이 신축 아파트는 이 경비 시스템이 어느 정도 구비돼 있을 텐데 상대적으로 오래되거나 영세한 아파트는 경비원 의존도가 크다는 의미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경비원들의 노동 환경 변화도 필요해 보이는데 풀어야 할 숙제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교대제 개편이 주요하게 논의가 되고 있는데요.
예.
교대제를 고용을 유지하고 일자리의 질을 좋게 만드는 방향으로 개편할 수 있다는 생각입니다.
예.
다만 교대제 개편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들이 함께 곁들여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서울시에서도 아파트 주민들과 경비원들의 어려움을 인식하고 대응 정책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올해 초 서울시는 아파트 경비원 고용유지 특별반을 운영하면서 주민들과 경비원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자, 이 아파트의 운영적인 측면 그리고 이 경비원들의 노동 환경 등을 고려해서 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현실적인 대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정우 서울노동권익센터 연구위원이었습니다.
소방대원들이 차량 아래 깔린 남성을 구조합니다. 어제 새벽 5시 25분쯤 성북구 종암동의 한 주유소 앞 사거리에서 차량과 오토바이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오토바이 운전자 29살 장모 씨는 온몸에 가벼운 찰과상을 입었고 오토바이 동승자 28살 김모 씨는 차량 아래 깔려 중상을 입어 두 사람 모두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지난 18일 오전 10시 27분에는 강남구 역삼동의 한 다가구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거주자인 20대 여성이 연기를 들이마셔 인근 병원으로 이송됐고 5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거실 바닥에 있던 겨울 의류에 불이 붙으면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뉴스라이브 사건 사고였습니다.
폭염은 한풀 꺾였지만 연일 30도가 넘는 낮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서대문구에서는 한방건강증진센터를 무더위 쉼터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 사전 예약만 하면 저렴한 가격에 한방 진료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신영 기자입니다.
연일 계속되는 더위로 가만히 있어도 땀이 흐르는 요즘, 특히 중장년층은 무더위에 취약하기 때문에 건강에 각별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서대문구에서는 최근 한방건강증진센터를 무더위 쉼터로 개방했습니다. 주민들에게는 건강 점검도 받을 수 있고 무더위도 피할 수 있어 일석이조입니다.
지역 주민들한테 더 좋지요. 여기는 고령자들이 많이 사시는 지역이라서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지요. 그리고 예약제로 오니까 짧은 시간 하고 가니까 기다리지 않아서 참 좋아요.
무더위 쉼터는 다음 달까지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 사이면 누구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 사전 예약만 하면 한의사에게 건강 상담과 침, 뜸 등 한방 진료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만 65세 이상과 의료급여 1, 2급 수급자, 장애인은 무료입니다.
폭염특보가 예년에 비해서 길어지고 있어서 그 폭염에 취약한 어르신들이 건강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한방 진료를 받으시는 것 외에도 또 방문하셔서 잠깐이라도 무더위를 피하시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이번 여름이 너무 덥다 보니까요. 많이 더위에 지치셔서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또 하나 이제 날씨가 너무 덥다 보니까 찬 음식 드시거나 음식 잘못 드셔서 생기는 이제 배탈이나 복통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그거에 맞춰서 약을 처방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더위가 계속될 때는 낮 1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물이나 오미자차를 자주 섭취하면 더위로 인한 탈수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오신영입니다.
서울 서부 지역을 비롯해 수도권 서부 지역의 교통난 해소를 목적으로 추진된 서부광역철도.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되지만 현재까지 이렇다 할 추진 사항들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뭔지 알아봅니다. 천서영 기자입니다.
서부광역철도의 첫 논의가 시작된 건 지난 2010년. 마포에서 강서, 이어 경기도 부천을 잇는 서울과 수도권 서부 지역의 교통 불편 때문이었습니다.
서부권 주민들이 이 강서 화곡이나 이제 가양을 가려면 노선이 없어서 이 당산으로 가서 9호선을 갈아타야 되는
노선은 홍대에서 상암동, 그리고 가양동과 화곡동을 거쳐 부천시 원정까지 이어지는 것으로 전체 17.25km. 사업은 지난 2016년 제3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포함되면서 가속도가 붙나 싶었지만 순탄치 않았습니다. 전체 52대를 수용해야 하는 차량 기지가 발목을 잡은 것. 당초 신정 차량 기지를 활용하려고 했지만 공간이 비좁아 유치 용량을 확보할 수 없다는 용역 결과가 나온 겁니다. 한편 서울시는 지난 5월 차량 기지 확보와 관련해 타당성 용역을 다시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부광역철도 52량만 수용하는 부지를 마련하는 것과 신정 차량기지 전체를 이전하고 그 자리를 개발하는 방안 등입니다. 또 최근에는 노선을 인천 청라까지 연장하고 차량 기지를 인천 쪽으로 구축하는 안도 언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다만 마포구 입장에서는 노선이 계속 연장될 경우 사업이 장기화될 우려가 있어 조속한 착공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7km를 우선해서 1차 사업으로 시작을 해야 됩니다. 또 만약에 이걸 인천 청라까지의 안이 이제 결부가 되게 되면은 이 사업은 또 늦어질 수밖에 없지요.
한편 서울시가 진행 중인 서부광역철도 타당성 용역 결과는 내년 2월쯤 나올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선입니다.
현재 서울 25개 자치구는 청약조정지역과 투기 과열지구로 지정돼 규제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투기지역으로까지 지정된 곳은 강남 4구를 비롯해 모두 11개 자치구입니다. 정부가 이달 말 서울 자치구 중 집값 상승이 두드러진 곳들에 대해 투기지역 추가 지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진기훈 기자입니다.
8.2 부동산 대책이 시행된 지 1년을 맞아 국토교통부는 집값 상승이 나타나는 서울 일부 지역의 투기지역 추가 지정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투기지역 추가 지정이 유력한 곳으로는 중구와 종로구, 동작, 동대문구 등이 거론됩니다. 지난 6월과 7월 두 달간 평균 집값 상승률이 0.5%를 넘으면 이번 검토 대상에 포함되는데 이들 지역 모두 최근 두 달간 평균 집값 상승률이 소비자 물가 상승률 기준인 0.5%를 넘어 투기지역 지정 요건에 해당하기 때문입니다.
투기지역으로 지정되면 담보대출 제한이나 전매금지 등 기존 규제에 더해 주택담보대출의 건수가 세대당 한 건으로 제한되고 만기 연장도 제한됩니다. 또 양도소득세가 10%포인트 가산되는 등 추가 규제를 받게 됩니다. 한편 현재 노원구 등 서울 일부 지역에서 투기지역 지정 해제를 요구하고 있지만 최근 박원순 서울시장이 발표한 여의도 종합개발계획과 서울 북부역세권 개발사업 등의 개발 호재가 남아있는 만큼 이번 검토에서는 서울에서 투기지역 지정이 해제되는 곳은 없을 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진기훈입니다.
요즘 거리에서 푸드트럭 쉽게 찾아보지 못하셨을 겁니다. 올여름 유난히 더워서이기도 하지만 목 좋은 곳은 인근 상인들과의 마찰 때문에 이 푸드트럭이 들어서기조차 힘들다고 합니다. 올해 서울에서 이 석 대 중 한 대가 문을 닫았다고 하는데 이 진입 규제를 푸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속 가능한 정책도 동반돼야 할 겁니다. 뉴스라이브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